안산시의 코로나19 확진자가 11일 기준 800명을 넘어섰습니다. 최근 단원구의 한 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고 상록구의 한 장애인 시설에서도 집단 감염이 시작됐습니다. 이제문 기자입니다.
안산시의 코로나19 확진자는 새해를 시작한 1월 1일 700명을 찍었습니다. 이후 단 일주일 만에 100명이 더 늘어 지난 8일 800명을 돌파했습니다. 최근 안산시의 코로나19 추이를 살펴보면 지난 5일부터 8일까지 꾸준하게 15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이후 주말에 잠시 주춤하더니 11일 하루에만 13명 이상의 확진자가 확인되고 있습니다. 지난주 확산세는 단원구의 한 병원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의 영향이었습니다. 환자 7명과 간호사 3명, 간병인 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병원에 대한 코호트 격리가 발동됐습니다. 병원에 남아있는 환자 30명 가운데 다행히 더 이상 확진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
208일 이후로 나오지 않고 있고요. 이틀에 한 번씩 전수검사를 계속하고 있는데 나오지 않고, 그 다음에 코호트 격리 지금 들어가 있는데 코호트 격리 중에서도 지금 환자를 계속 저희들이 지금 다른 데로 지금 빼고 있습니다.
문제는 7일 첫 확진자가 발생한 상록구의 한 장애인 복지시설입니다. 이 복지시설에서만 확진자가 26명 나왔습니다. 11일 하루에만 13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코호트 격리에 들어가 있는데 밀접한 접촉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장애인 시설의 특성상 더 많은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.
누워 계신 분들이 아니라 계속 이렇게 어떤 지체장애라든가 정신장애 관련된 거기 때문에 한 분을 여러 사람이 케어를 해줘야 되는 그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.
집단 감염이 발생한 안산시 단원구의 병원과 상록구의 장애인 시설 모두 최초 감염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지 경로를 명확하게 알 수 없어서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.